자, 중3 지학사 민찬규 7과 계속해서 두 번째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장소가 바뀔 때마다 가정법 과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If I lived in a 토루, 그죠? A huge round house is Fujian, China죠. 그래서 내가 토루에 산다면이죠. 그래서 여기 과거라는 거, 그죠? 그러니까 과거형 동사가 나오는 거고 과거 시제는 아니에요. 그 토루라는 곳은 huge round house라 그 푸지엔에 엄청 큰 대형 집, 거대한 집을 얘기합니다. China에. 그러면 I always have friends. 나는 항상 친구들을 가질 거래요. 친구들을 초대할 거래요. 이 말이죠. 집에다가 뭐 하기 위해, 뭐 할 친구들이요? 함께 놀 친구들이죠. 그래서 이 to play with가요, at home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이 friends를 꾸며주는 명사를 꾸며줬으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여기 with도 이렇게 남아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나오니까 가정법 과거에서는 주절에서 이제 조동사 I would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계속 나옵니다. I would sometimes, 가끔은 들을 거예요. 그쵸? 부를 거예요. 그쵸? 가끔은 들을 거예요. 나의 그 neighbor가 부르는 소리를요. 나를 오라고, to come over for tea or dinner. 그래서 저녁이나 차를 한잔 하라고. 그쵸? 그래서 지각동사니까요. 요거 오형식에 또 지각동사니까 여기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calling. 그죠? 지각동사에서는 어떻게 되죠? 목적격 보어 자리가 목보 자리가 동사 원형이거나 ing. 그쵸? 능동에서는 무조건 두 가지밖에 안 되죠. 그쵸? 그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톨루에서는 있어요. There are 있다. Usually three or five floors. 그래서 3층이나 5층이 있고요. 첫 번째 층은 뭐뭐로 사용됩니다. 수동태 is used for cooking and eating으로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은 store, 그죠? 가게가 아니라 저장한다죠. 그죠? 가게에 많은 물건들이 저장되어 있으니까 저장한다. 음식과 어떤 도구들을요. 2층에 on the second floor. Do you wonder? 궁금하지 않은가? Where I would sleep? 내가 어디서 자야 하는지. Where I would sleep. 그래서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얘는 어쨌든 또 간접 의문문으로 표현한 거죠. 의문사, 주어, 동사 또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would 집어넣었다는 거. My bedroom would be, 아마 내 침실은 있을 거야. 몇 층이에요? 3층이나 4층에. 자, 그래서 여기 가정법 과거랑 그 다음에 뭐 간접 의문문, 그 다음에 오형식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 토르는 뭐뭐와 같아요. 전치사죠. 전치사. 그래서 전치사니까 명사. 말과 같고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죠? 토르에 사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 부르죠? 현재 분사죠. 그쵸? 현재 분사고 현재 분사. 그쵸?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people과 living 사이에 생략이 된 형태로 보는 거예요. 뭐요? Who are이 생략이 되었다고 봐도 됨, 이렇게만 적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 현재 분사이기도 하고 who are이 생략되어 있다고도 봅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 그 사람들인데 톨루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have the same family name, 같은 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large 톨루는, 아주 큰 톨루는 자, 어떤 톨루는 수용할 수 있어요. Can house up to네요. 그래서 can 뒤에 요게 동사로 쓰 있어요. 그죠? 그래서 수용할 수 있는데 50가구까지 수용을 할 수 있어요. 그들은 함께 일하고, 그쵸? And 앞에서 work 똑같이, share 똑같이 현재로, 그쵸? 일하고 나누고 많은 것들을 그럽니다. 함께 산다는 것, 한 그 빌딩 건물에서 한다는 것은 유지시켜 줍니다. 그들을 안전하게. 또 오형식이죠. 그죠? Keep them safe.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어떻게 해요? Safely 나오면 얘는 틀린다. 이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집들은 어디에나 있죠. 그러나 그것들은 다 다르죠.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예요. What is your home like? 너의 집은 어떠니? 그죠? 이게 do 아니고 does 아니고 What is your home like? 너의 집은 어떠니? 자, 이번 과에서는 몇 가지 형태가 쭉 나왔어요. 어떤 형태예요? 오형식도 쭉 나왔고요. 특별히 가정법 과거 많이 나왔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에 쓰이는 과거 형태 동사는 그 시제 과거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현재의 그 반대되는 일을 나타낸다. 그렇죠? 그래서 정리 잘 해놓으시고 우리 문제를 또 확인해 보도록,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